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월은 무슨 달이라고 할까요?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해요. 오월에는 어떤 특별한 날들이 있었나요? 맞아요. 여러분이 정말 정말 좋아하는 어린이날과 어버이날이 있었어요. 여러분은 가족들과 어떤 놀이를 자주 하나요? 선생님이 오늘 소개하는 놀이는 선생님이 아주 아주 좋아하는 놀이들이에요. 선생님이 오늘 설명해 주는 놀이를 열심히 배워서 가족들과 즐겁게 해보아요. 첫 번째 놀이는 쓰러지는 가위바위보예요. 여러분, 가위바위보를 잘 하나요? 그럼 선생님과 한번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선생님은 가위를 냈어요. 여러분은 무엇을 냈나요? 선생님에게 이긴 친구들은 손을 들어볼까요? 진 친구들이 조금 아쉬워하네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가위바위보. 이번에 선생님은 주먹을 냈어요. 이긴 친구들 다시 한번 손 들어볼까요? 잘했어요. 그럼 선생님이 첫 번째 놀이를 소개해 줄게요. 보이는 사진처럼 가족과 마주 봅니다. 그 다음 공손하게 인사하세요. 그 다음 가족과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한쪽 무릎을 꿇습니다. 다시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또 졌다면 다른 쪽 무릎도 꿇어주세요. 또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무릎을 꿇고 있는 친구가 졌다면 바닥에 쓰러져서 가위바위보를 하게 됩니다. 자, 다시 가위바위보. 바닥에 누워있는 친구가 졌다면 누워있지 않은 다른 가족이 이기게 됩니다. 그럼 선생님이 놀이하는 영상을 보여줄게요. 인사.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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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잘 보았나요? 이 놀이는 세 명이서도 할 수 있어요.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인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침에 출근할 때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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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이제 선생님이 엉덩방아 가위바위보 놀이를 설명해 줄게요. 이 놀이는 실내에서만 해주세요. 그리고 엉덩방아를 찢게 될 때 조심해 주세요. 이제 놀이를 설명하겠습니다. 자, 가족과 마주봐 주세요. 가족과 마주봤으면 가위바위보를 해볼게요. 진 가족은 무릎을 굽혀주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만큼 굽혀주면 되는데요. 이때 절대 발바닥이 바닥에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 가위바위보를 해서 먼저 엉덩방아를 찢는 가족이 지게 됩니다. 그럼 영상을 볼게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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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재미있었나요? 가족과 쓰러지는 가위바위보, 엉덩방아 가위바위보 중 어떤 놀이를 더 하고 싶나요? 선생님은 두 놀이 다 해볼 거예요. 여러분도 가족과 함께 놀이해보세요.